음악 방향성에 대해서 어떤 분은 발라드 할 때 목소리가 너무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시고, 어떤 분은 이제 밝은 거 할 때가 더 영주님답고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저 이제 군대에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죠. 그 당직 설 때 할 일이 없거든요. 일단 휴가 계산 다 해놨고 뭐 책도 몇 권 읽었겠다. 그럼 이제 하는 게 이제 미래에 대해서 설계하는 건데, 그래서 결국 제가 내린 결론은 그래, 밝은 걸로만 이제 하자. 그래서 조금 뭐 남자친구 이런 느낌보다는 조금 둘러보면 항상 있는 남사친 같은 느낌인데 은근 없는 약간 <laughs> 그런 걸 한번 조금 빈틈을 공략해보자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목구너를 냈죠. 자신 있게. 근데 이제 반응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또 그 집에서 고민을 했죠. 아, 발라드를 해야 되는 것인가? 그렇게 하다가 결국 그냥 제가 쓰는 모든 곡들을 그냥 천천히 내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발라드도 했다가 신나는 것도 했다가 네, 그렇게 할 거라서. 근데 앞으로 나올 곡들은 좀 발라드가 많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발라드가 많은데 혹시 네, 발라드를 한 곡 들려드릴까요? 2주 전에 썼긴 한데 네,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잠깐만. 네. 잠시 피아노 좀 빌려도 되겠습니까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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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쾅쿵쾅. 제가 자존감이 높은 편이 아니에요. 자존감이 높은 편이 아니라서 어떤 면도 자존감이 높은 부분이 진짜 잘 없거든요. 그런데 그 자존감이 더 낮아질 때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, 짝사랑할 때 그런 자존감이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. 뭔가 그 사람은 날 좋아할 리 없어, 뭐 그런 이야기를 스스로한테도 많이 건네기도 하고, 그러다 보면 약간 더 슬프고 우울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기억들을 좀 떠올리면서 한번 써본 곡이거든요. 네, 잠시만요. 코드가. 네, 2주 전에 써서 제가 5년 전에 쓴 곡도 가사를 가물가물해놨는데 <laughs> 가사를 조금 틀릴 수도 있어요. 네, 그냥 즉석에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조금 틀리면 다시 하고 그럴게요. 네.
하루 종일 그대 생각이 나서 나 조금은 힘들었어요. 나처럼 멋없는 사람이 너를 좋아한다는 게 내가 봐도 말이 안 돼요. 사랑은 늘 내겐 어렵고 내 편이었던 적도 없고 이번에도 난 안 될 거라고 최선을 다해 또 나를 망가뜨려 놓죠. 나도 모르게 삐져나온 마음을 숨기느라 하루가 다가고 사랑이란 마음이 됐는데 또 나를 부정하는 마음이 되어 나를 밝히니까 나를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죠. 제대로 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익숙해질 때도 됐는데 아픈 마음들은 매번 새롭죠. 근데 또 내일은 오겠죠. 네, 뭐 이런 곡입니다. 네. 네. 네, 뭐 이런 곡이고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문장이 있어요. 그 옛날에 1박 2일에서 이제 승기야 나 안 보고 싶어! 하면 보고 싶고 아프겠죠. 하지만 견뎌내겠죠. 이 말이 저는 되게 크게 요즘 들어서 와닿더라고요. 무슨 일이든지 견뎌낼 수 있다. 이런 걸로 이제 많이 많이 지내곤 하는데, 네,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. 네. 이제 공연 때마다 제가 좀 쓴 곡들을 조금씩이라도 들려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할게요. 네. 그래서 제가 써놓은 곡이 제 거짓말이 아니라 한 8, 9곡 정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 차례대로만 발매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다음 곡은 이별에 다 있는 걸까?